성재 발걸음이 너무 가벼워. 포수에서 탈출해.
그러니까
포수만 안 볼때
화장실로 가가지고 씻고 다시 소독하고 약 발랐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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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자, 포수에는 이준현.
몇 시에 끝나나 물어보세요.
아, 저쪽이요?
네, 그럼 뭐 씻기요. 먹고 싶은 거 얘기하라 그래요. 없는 거 얘기하고 다
자, 6대 0으로 크게 앞서 나가면서, 자, 볼. 자, 투 스트라이크 잡아냈고요. 사실상 지금 우리가 진영이가 원투펀치 성재와 함께 히어로즈의 영웅이었던 진영이 성재가 지금, 진영이가 이제, 빠지면서 투수에서 지금 일단 우리 성재 하나를 계속 투수로 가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말씀드린 순간 아웃이고요. 지금 여태까지 성재는 투수에 한 번도 나오지 않으면서 상당히, 한 이닝 정도 그때 던졌던 것 같고요. 상당히 아낀 상태입니다. 어깨를. 포수를 하면서 지금 상당히 좀 힘들었을 텐데 지금 투수를 가면서 굉장히 즐거운 모습을 보이면서 마운드에 올라갔습니다. 자, 스윙. 자, 완벽한 지금 스코어를 가져가고 있는.
아까
아니, 아직도 못 벗겼대?
한번 찍어보세요. 그러면 병원에 가가지고.
네, 좋습니다. 자, 두 개의 삼진을 솎아내면서, 자, 우리의 유일한 에이스, 남아있는 에이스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고 있는 김성재.
병원 갔다 와봐. <laughs> 병원 엄청 밀렸어. 부상자 많아고.
어우, 심판님 바로 맞았습니다. 아, 이 선수는 뭐 등치가 정말, 중학생 1학년 정도 돼 보이는데, 오, 등치가 뭐, 그냥 타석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무서울 정도로. 근데 그 타자를 지금 아주 재미있게 요리하고 맛있게 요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성재. 자, 아주 강력한 스트라이크를 꽂아놓고 있는 김성재 신이 났습니다. 자, 2-2. 스윙! <laughs> 자, 변화구. 야, 슬라이더. 슬라이더. 슬라이드. 아, 슬라이더. 진짜 대단합니다. 자, 세 타자 3삼진으로 돌려 세우고 있는 김성재 가볍게 요리하고, 자, 4회
아니, 나 말하다
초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말공격이었기 때문에.
2대 0이네. 안산이 2점 내고 1회는 거
또 1번부터 시작인가?
아, 그러네. 9번, 1번, 2번이네. 아, 진영이부터야?
진영이, 동혁이 아웃. 동혁이가 2루수니까, 경원이가 2루수니까 가능하지.
이거 끝나고 라쿤 보러 갈 거야. 모르겠어.
그 다음에 아산하고 또 어디야?
자, 이변이 없는 한 순탄하게 4강에 진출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아마도, 3회 말이구나. 3회 말이죠, 이제. 3회 말.
4회 말.
4회 말, 4회 말. 거의 뭐 승리가 확정적으로 지금 보입니다. 13분 남았고요. 저희가 공격하다가 좀 끝날 것 같은 분위기. 자, 완벽한 승리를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골고루 우리 타자들 활약해 주면서 우리 김성인의 또 대회 팀 12호 개인 이번 대회 1호. 아이고, 또 그만 좀 맞춰라 진짜. 아이씨. 자, 제발 제발 부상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예한이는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일단 병원으로 갔고요. 볼. 자, 2루를 범광석화같이 달려가는 김진영.
2대 0이야. 안산이 이기고 있어, 안산이. 2대 0. 어? 그래? 이제 또 냈어? 3대 1?
쳤습니다. 아, 정원이 떴습니다. 자, 오. 자, 잘 쳤으나, 오늘 정원이 타격감 좋았습니다. 자, 잘 쳤으나, 자, 1루수 플라이 아웃으로 물러나는 유정원. 자, 원아웃 주자 2루. 쳤습니다. 자, 김성재 세 번째 타석. 지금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일단 보수에서 벗어나가지고 일단 굉장히 신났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홈런 쳐서 또 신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 번 더 홈런을 좀 노려볼 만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부담 털고.
자, 정원이, 진영이. 자, 3루까지 실루. 자, 3번 타자 김성재. 쳤습니다! 아, 너무 라인 드라이브. <laughs> 자, 펜스 맞고 나왔습니다. 자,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가는 김성재. 자, 2루타. 나이스 타격. 자, 7대1로 크게 앞서 나가는. 자, 2점 더 내면 콜드입니다. 자, 8강전에서 콜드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아까 전에 인사 안 하더니 왜 지금 인사해, 권혁. 혼날 거예요? 혁이? 혁이? 형 엄마 보고 있어. 엄마, 엄마. <laughs> 자, 쳤습니다. 자, 높이 뜨는 공. 자, 서드, 서드. 캐쳐, 서드. 서드가 잡았습니다.
알았어요?
자, 준현이 아쉽게 서드 플라이 아웃으로. 서드 파울 플라이. 야, 이 코치님 먹는 건데, 한 컵 떠와, 빨리. 물 한 컵 떠와. 자, 7대0 한 점만 더 하면 콜드돼서 지금 가볍게 성현이 아까 전에 3런 홈런, 지금 이제 2런 홈런 치면 콜드로 끝나겠네요. 자, 3로.
저기요. 인 줄 알았는데 이겼어요.
Thank you. 혼날 거예요?
아니요.
혁아, 잘 마실게. 고마워. 어! <laughs> 아, 뻗지 못하면서 좌익수 아웃으로 이닝 종료됐습니다. 아, 연타석인 줄 알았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 다음 회로 넘어가네요. 자, 아마 이번에까지 하고 끝나지 않을까 합니다. 5회 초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지금
안산이지.
안산이 아사, 천안을 3대 1?
안산이 3대 0으로 이기고. 어. 저기 아산은 저기 있잖아. 3대 0.
3대 0. 아까 3대 1이라 그랬는데, 성재가. 자, 플레이. 쳤습니다. 파울.
어. 그러니까 빠르게 맞추면 되니까.
스윙. 좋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팀장님, 팀장님, 알사님,
자, 가볍게 어깨 풀기 정도로 던지고 있는 김성재. 자, 네 타자 상대에서 4삼진입니다. 네 타자 4삼진. 자, 원아웃입니다. 뭐 하느냐. 자, 스트라이크. 성재 신났어. 쳤습니다. 파울. 네 타자 4삼진. 자, 플레이. 쳤습니다. 파울. 자, 투 스트라이크 잡았고요. 파울, 파울, 발에 맞았습니다. 발에.
지금 평균 시속 한 100 이상을 계속 아무렇지도 않게 배팅볼 던지듯이 던지고 있는 김성재. 네, 좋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아웃. 아하이. <laughs> 자, 이건 삼진으로 기록이 됩니다. 삼진으로 기록되는데 낫아웃입니다. 삼진, 낫아웃이에요. 삼진 기록은 됩니다. 그래서 오늘 5삼진째 <clears throat> 5타자 5삼진 잡아내는 김성재. 견제. 배트이 나가는데 이 배트을 누르면서 포수 미트에 공이 들어갑니다. 지금 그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볼 위력이, 외야는 지금 일단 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좋습니다. 파울. 자, 투 스트라이크이고요. 스윙 아웃. 자, 투아웃. 자, 주자는 2루까지. 자, 6삼진. 자, 오늘 6타자 상제 6삼진입니다. 파울.
자, 성재가 지금 6타자 상대했는데 6삼진인데 저 주자는 낫아웃으로 나간 주자입니다. 안타나 실책이나 그런 게 나간 게 아니라, 그래서 삼진으로 기록돼서 지금 6타자 상대 6삼진 맞고요. 네, 삼진 7타자 7삼진. 자, 엄청난 어메이징한 경기를 펼치면서, 자, 이것으로 중계 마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잘 해줬고요. 경택이 일단 선발로서 좀 잘 해줬고, 그 다음에 우리 성재가 몸을 풀듯이 7타자를 상대로 7삼진을 잡아내면서 완벽한, 이거보다 더 이상적인 경기는 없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최고 흥일점은 우리 성윤이의 3런 홈런 이어지면서 오늘 의정부를 상대로 완벽하게 꿈나무 4강전의 그런 복수를 또 이렇게 이뤄내는 야놀 꿈나무입니다. 야놀 유소년입니다. 잘했고요. 감독님 수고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경기 마치겠습니다.